코로나19를 종식시키려던 일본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게 생겼습니다. 일본에서는 영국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를 통해 자국민들에게 백신을 제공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아스트라제네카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후보에 대한 3상 임상실험을 일시 중단한 것과 관련해 임상 참가자의 생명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제기된 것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를 통해 전 국민에게 백신을 조달하려던 일본에서는 암초를 만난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그냥 일시 중단된 것이겠거니 하며 다시 임상시험이 재개되기를 학수고대하며 기다리고 있었지만 일본과의 바람과는 달리 아스트라제네카가 아직도 미국 FDA 임상재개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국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 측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후보에 대한 3상 임상시험을 일시 중단한 것과 관련해 임상 참가자의 생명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제기된 것이다. 부작용이 생사와 직결된 심각한 것이기 때문에 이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 임상시험을 재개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을 표해 다른 제약사의 백신 개발에도 악영향을 미칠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날벼락을 맞은 상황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를 통해 전국민 백신 확보를 원하던 일본 정부는 지난 8월 국회의 승인을 받지 않고 사용처를 결정할 수 있는 예비비로 11조 5천억 엔을 계상했고, 그중 아직 사용처를 정하지 못한 10조 엔 가운데 6,714억 4천만 엔을 해외로부터 백신을 구매하는 비용으로 지출할 것을 결정했습니다. 내년 상반기 접종 시작을 목표로 화이자와 아스트라제네카 각각 1억 2천만 회분의 공급을 받기로 합의한 상황인데, 아스트라제네카가 임상 일시 중단에 나서면서 일본 정부의 코로나19 백신 확보 계획에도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은 일본 정부 내에서 내년 상반기까지 전 국민에게 제공할 수 있는 양의 백신 확보를 목표로 한다는 백신 조달 전략에 미칠 영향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한마디로 백신이 개발되리라고 믿고 계약했더니 돈만 날리게 생겼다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일본과 IOC 위원장은 코로나 백신 없어도 도쿄올림픽을 자신한다고 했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로 시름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도 토마스 바흐 국제올림픽위원장은 전세계 올림픽위원회 등 관계자에게 보낸 올림픽 정신과 코로나라는 주제의 서한을 통해 코로나19가 유행하는 가운데서도 최근 각종 스포츠 대회가 재개되는 것은 코로나19 백신이 없더라도 대형 스포츠 이벤트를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음을 보여줬다. 도쿄올림픽을 포함해 대회 준비에 자신감을 주는 일이다. 백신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타결책이 아님을 인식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선수와 스포츠 단체뿐 아니라 일반인들도 팬데믹과 싸우는 가운데서도 스포츠는 필요하다는 인식을 공유하고 있다. 라며 코로나 이전까지 코로나19 백신이 보급되지 않더라도 내년까지 연기된 도쿄올림픽을 개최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그는 연내 코로나19 백신이 보급될 것이라는 전망에 대해 간단한 검사법과 백신이 개발되면 대회를 안전하게 개최할 가능성이 크게 높아질 것이라며 IOC는 새로운 검사 기법과 백신 개발 가능성을 시나리오에 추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코로나 사태와는 별개로 도쿄올림픽 개최를 위한 준비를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대회가 1년 연기됨에 따라 늘어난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행사를 간소화하고 52개에 달하는 구체적인 항목을 IOC 조정위원회에 제출했습니다. 개막식 및 폐막식, 대회 관계자의 참가인수, 선수촌 내 서비스, 경기장 및 연습장 사용기간, 선수단 비용 등을 포함시켜 올림픽을 간소화해서라도 치르겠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중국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확연히 진정되는 가운데 중국에서도 백신 개발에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중국 백신을 세계에 공공재로 사용할 것이라며 국유 제약업체가 개발 중인 백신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중국의 행보는 코로나19 확산에 대한 중국 책임론에서 벗어나는 것과 함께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과 화상회의를 갖고 중국은 코로나19 방제와 관련해 경험을 나누고 필요한 국가들을 지원하길 원한다. 중국은 유엔 체계, 특히 세계보건기구가 국제협력과 공동방제에 나서는 것을 강력히 지지한다. 중국은 코로나19 백신 개발이 완성될 경우 전세계 공공재로 사용하겠다는 약속을 이행할 것이라며 이를 통해 개도국에도 도움을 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중국 정부는 이르면 오는 11월 일반인을 대상으로 백신을 접종하겠다고 공언한 상태입니다. 현재 임상 단계에 돌입한 중국산 백신은 11종이며 마지막 단계인 임상 3상 시험에 들어간 것은 4종인 상태입니다. 중국은 백신 개발에 있어 꽤나 자신감이 있어 보입니다. 최근 갈등이 최고조에 이른 미국을 상대로 백신을 팔겠다며 으름장을 놓고 있는데요. 백신 개발 제약사 시노백의 최고 경영자 인웨이동은 베이징 다싱구에 위치한 시노백 본사에서 열린 외신 대상 코로나19 백신 설명회에서 시노백의 백신은 전 세계를 위한 것이다. 코로나 백신이 미국에서 승인받아 판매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이 시노백이 개발한 백신은 브라질에서 검증을 한 상태인데요. 브라질 정부에 따르면 5만여 명의 지원자에게 시노백의 백신 코로나백을 접종시킨 결과 94.7%는 아무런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았다. 나머지 5.3%도 접종 부위에 가벼운 통증, 피로감, 미열 등의 증상에 그쳤다.
코로나백의 안정성을 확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도 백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 개발 속도를 높이기 위해 관련 기업에 대한 지원을 확대해 내년 정부 예산도 올해 2,186억 원보다 418억 원 증액된 2,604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곳은 제넥신, SK바이오사이언스, 진원생명과학, 셀트리온, 대웅제약, 신풍제약 등입니다. 실제로 SK바이오사이언스는 보건복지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 정부의 지원을 받아 코로나19 백신 개발을 위한 비임상 실험을 진행하고 있으며 올해 10월 초 임상 1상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코로나19 관련 국내 임상은 13개 기업 16건, 해외 임상은 8개 기업 11건이 진행 중입니다. 백신 개발로 전 세계가 치열하게 연구에 몰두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의 한 기업에서는 피톤치드로 30초 만에 코로나를 99.99% 제거하는 기술을 개발해 전 세계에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피톤치드는 산림욕의 효용이 되는 근원으로 나무로부터 방산되어 주위의 미생물 등을 죽이는 작용을 하는 물질입니다. 러시아 레닌그라드의 대학교 생화학자인 보리스 피 돌킨 박사에게서 1928년 처음 정의되었습니다. 그는 특정한 식물체가 몇몇 벌레와 동물로부터 스스로가 갉아먹히지 않도록 매우 활성적인 물질을 분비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향신료, 양파, 마늘, 찻잎, 참나무, 참죽나무, 소나무를 비롯한 여러 식물체는 피톤치드를 분비합니다. 피톤치드는 공격하는 생물체의 성장을 저해함으로써 효과를 드러내게 되는데요. 스트레스 해소, 심폐기능 강화, 살균작용의 효과가 있으며 공기를 정화시켜 쾌적한 기분을 느끼게 하므로 숲속에서 산림욕을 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아토피를 유발하는 집먼지, 찐득이의 번식을 억제합니다. 국내 기업 CL바이오는 친환경적으로 코로나를 억제시키기 위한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렇게 개발하게 된 닥터포레스트 F120 피톤치드가 30초 만에 코로나19 바이러스를 99.99% 사멸시켰다는 시험 결과가 공식 발표되었는데요. 일주일이 지난 현재 국내외 100여 개 기관과 기업에서 구입 상담 및 샘플 요청이 폭주하며 폭발적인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CL바이오의 피톤치드는 편백나무 단일종만 쓰는 기존 방식과 달리 여러 종의 식물에서 채취한 복합 피톤치드로 숲 메커니즘을 재현한 게 특징입니다. F120 피톤치드는 한국의료시험연구원 시험 결과 공기소독용, 어린이용품, 일반 물체용 살균제로 적합 판정을 받았고 피부 자극 안정성 시험과 경고독성 인증까지 받은 안전한 천연 소독제입니다. 한국환경산업기술원 안전기준 적합 확인, 일본 식품분석센터 시험 결과 5초 만에 유해세균 99.9% 감소, 탈취율 99%의 시험 성적도 취득했습니다. CL바이오 측은 코로나19 시험 결과 공개 후 많은 의료인과 방역 전문가, 시설 책임자들이 피톤치드의 강력한 소독력과 산림욕, 심리 방역 효과까지 제공하는 친환경적인 자연산 방역 소독제를 만들어낸 순 메커니즘에 주목하고 있다. 현재 코로나19로 급성장하고 있는 방역시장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해 미국, 일본, 유럽, 동남아 등 해외 거점을 확보해 피톤치드 방역 분야에서 매출을 크게 끌어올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CL바이오가 코로나19를 방지하기 위해 개발한 것은 이뿐만이 아닌데요. 바이러스 및 유해 세균을 차단하면서 얼굴 전체가 투명하게 보이는 획기적인 디자인의 방탄 투명 마스크를 발매 예정에 있습니다. 방탄 투명 마스크는 마스크 본체가 유아용 공갈 젖꼭지 소재인 친환경 투명 실리콘 재질로 얼굴 전체가 자연스럽게 보이며 전자파 인증을 받은 충전식 환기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고 바이러스와 유해 세균을 99.99% 차단하는 항균동 필터를 통해 신선한 외부 공기를 불어넣고 반대편 강력한 통풍팬으로 이산화탄소와 나쁜 공기를 외부로 배출하는 구조입니다. 항균동은 친환경 구리를 60% 이상 함유한 합금으로 바이러스 오염을 막고 전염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FDA 공식 등록도 벌써 마친 상태입니다. 청각장애인의 경우 입모양을 보면서 대화를 나누는데 마스크를 쓰면 수화만 가능하기 때문에 대화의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방탄 투명 마스크는 이런 불편함을 겪는 이들에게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 이미 종합병원, 금융기관, 백화점, 정부 민원부서, 청각장애인 기관에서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전세계 경제가 불황을 겪고 있지만 대한민국 기업들에서는 기발한 제품으로 코로나도 방지하고 경제위기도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한계는 도대체 어디까지인 것일까요? 바다의 해저 터널을 뚫어 유라시아 대륙 동단에 시베리아와 북아메리카 대륙 서단에 알래스카 사이를 연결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페페티비야, 뭔 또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바다에 어떻게 터널을 뚫어? 뚫습니다. 이미 한국에도 이 불가능해 보이는 해저 터널이 다수 존재하는데요. 통영 해저 터널 같은 경우 통영과 미륵도를 연결하기 위해 건설된 해저 터널로 1931년부터 1932년까지 1년 4개월에 걸쳐 만들어진 아시아 최초의 바다 밑 터널입니다. 길이 483m, 너비 5m, 높이 3.5m로 아무래도 옛날에 만들어진 터널이다 보니까 내구성 때문에 자동차도 못 다니고 이륜차 이상의 탈 것은 못 들어갑니다. 하지만 2021년 말에 개통될 예정인 충남 보령시 대천항과 원산도를 잇는 보령 해저 터널은 현재 상행선과 하행선이 관통되면서 양방향 굴착이 완료돼 뚫려있는 상태로 전세계 해저 터널 중 5번째로 길고 국내에서는 최장 길이의 해저 터널입니다. 거가 침매 터널도 있는데요. 여기는 국내에서 만든 대형 함체를 바다에 가라앉혀 연결하는 신공법으로 만든 터널입니다.
강이나 바다 밑에 도랑을 굴착해놓고 작업장에서 터널 구조체를 만들어 해저 터널이 설치될 장소로 운반한 다음 미리 조성된 트렌치에 터널 구조체를 설치한 뒤 다시 묻어서 터널을 완공시키는 공법입니다. 거가대교 침매 터널은 국내 최초이자 건설 당시 세계 최장이었습니다. 터널 구조체는 모두 18개로 각각 침매함은 길이 180m, 폭 26.5m, 높이 9.75m, 무게 45,000톤에 이르는 구조물입니다. 이 사업은 본선 구간인 8.2km에 2조 1,395억 원, 양시도 접속도로 34km에 8,838억 원 등 총 경상사업비 3조 1,183억 원이 투입된 초대형 공사로 패스트트랙 공법을 채택해 건설기간을 단축하는 개가를 올렸습니다. 거가대교 개통으로 거제 부산 통행거리는 140km에서 60km로 단축되었고 이동시간도 2시간 10분에서 50분으로 크게 단축돼 연간 4천억 원 이상의 사회 경제적 비용 절감 효과를 만들었습니다. 부산이랑 거제도만 해저 터널로 연결했을 뿐인데 연간 4천억 원의 사회 경제적 비용 절감 효과가 나온다니 러시아랑 미국이 연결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이렇게 꿈같은 베링해협 해저 터널 프로젝트가 최근 구체성을 띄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이름 그대로 베링해협 바다 아래를 해저 터널로 연결하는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전세계의 물류는 북아메리카와 서유럽, 동아시아 이 세 개 그룹을 연결하는 모양으로 북아메리카 중심의 물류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물류가 선박으로 이동하지만 베링 해협에 다리가 놓이게 된다면 상당수의 물류가 철도나 육로를 통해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러시아는 이미 2015년 이 사업을 시작하는 프로젝트를 발표해 2030년까지 베링 해협에 터널과 교량을 건설하기로 발표했습니다. 블라디미르 야쿠닌 러시아 철도공사 사장이 모스크바에서 열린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 회동에서 유라시아 횡단 벨트 개발 사업 계획을 공개한 것인데요. 야쿠닌 사장은 시베리아 횡단 열차 궤도를 연장해 육상으로 미국 뉴욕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을 구상하고 있다. 이 사업은 범국가 문명 프로젝트라고 밝혔습니다. 야쿠닌 사장의 말대로 이 사업이 성공하게 된다면 한 단계 문명을 진일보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한국이 해저 터널을 만든 것을 보면 불가능할 것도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베링해협 양 극단 길이는 최단 거리가 85km, 깊이가 35m에서 50m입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거가 해저 터널은 양시도 접속도가 34km에 해저 50m입니다. 물론 힘들게 하겠지만 가능해 보이는 프로젝트로 보이는데요. 수조 달러로 추산되는 건설비 문제가 걸려있지만 CNN에서는 야쿠닌 시장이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후계자로도 거론되는 러시아 정치 경제계 실세인 점을 들어 건설비는 별다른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베링 해저 터널은 철도가 지나가게 될 메인 터널 2개와 송전선, 송유관, 가스관과 광통신망이 들어갈 서비스 터널 한 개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두 섬을 기준으로 공구를 세 곳으로 나눠 동시에 굴착하면 공기를 최대한 단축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의 해저 지질은 화강암 단층지괴로 구성되어 있고 단층지괴는 석회암으로 덮여 있어 터널 굴착기를 사용한 굴착이 가능합니다. 터널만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라 터널 접근용 철도도 총 6,000km 건설해야 합니다. 러시아 쪽은 해저 터널 기점인 데즈네프 곶에서 시작해 오츠크의 연안을 따라 마가단 항구, 사자치공화국의 수도 야쿠츠크를 거쳐 러시아의 바이칼, 아무르 노선과 연결되는 3200km의 새로운 노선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미국 쪽 알래스카의 경우도 해저 터널의 기점인 웰즈 곶에서 해안 도시인 놈, 알래스카 내륙의 교통요지인 페어뱅크스를 거쳐 캐나다 서해안을 타고 북미 지역 철도와 연결되는 총 연장 2800km의 철도 노선 신설이 추진되고 있고 페어뱅크스에서 알래스카 주도인 앵커리지까지는 이미 철도가 부설되어 있습니다. 또 베링 해협의 양쪽에는 330만에서 400만 제곱미터 규모의 국경도시가 설치돼 물류 환적장과 수백만 제곱미터의 철도 공작창이 들어서고 알래스카 웨일즈곶 외곽의 놈에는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 스타일의 초현대식 레저 및 주거용 신도시가 들어설 계획입니다. 특히 미국과 러시아의 국경선과 날짜 변경선이 지나가는 다이오미드 섬 사이 약 4km 구간에는 해저 터널이 아닌 해상 교량으로 연결해 관광 자원화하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베링 해협을 연결하는 해저 터널이 완공되면 상당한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기대됩니다. 송유관과 가스관이 들어서는 해저 터널이 완공될 경우 러시아는 시베리아의 전력과 천연가스, 석유를 파이프라인을 통해 미국에 곧바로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시베리아 동토에는 전세계 천연가스의 37%, 석유의 5.8%가 묻혀 있습니다. 베링 해협 해저 터널이 뚫릴 경우 북미와 아시아를 연결하는 물동량이 해저 터널로 몰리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해저 터널 건설 과정에서 상당한 경기부양 효과도 기대됩니다. 경기부양 사업으로는 초대형 인프라 구축만 한 것이 없는데요. 여기에 더해 정치적 파급 효과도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거 동서냉전의 주역이었던 미국과 러시아를 화해시킨다는 상징성도 띠게 됩니다. 실제 미국과 러시아가 유일하게 국경을 접하고 있는 베링 해협은 지금으로부터 13,000년 전인 최후 빙하기 때만 해도 육지로 연결되어 있어 구석기 인류가 아시아에서 아메리카로 건너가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도 석유 수입선을 중동에서 시베리아로 다변화해 중동에 대한 석유 의존도를 줄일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전세계 경제 공황을 막기 위해서라도 이러한 뉴딜 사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는데요. 대규모 토목 사업을 통한 일자리 창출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세계 경제공황 이후 후버댐과 금문교가 건설돼 위기를 극복했는데요. 전문가들은 베링해협 토목사업은 토목사업에만 직접 고용인원 8만 명, 간접 고용인원까지 더하면 수십만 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입되는 교통수단 또한 최첨단으로 탑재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미국 테슬라에서는 베링해협에 적용 가능한 하이퍼루프라는 교통수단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하이퍼루프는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인 테슬라 모터스와 민간 우주기업 스페이스X의 CEO인 엘론 머스크가 고안한 차세대 이동수단입니다. 보기에는 열차처럼 생기긴 했지만 실제 작동 방식은 기존 열차와 많이 다릅니다. 하이퍼루프는 기본적으로 진공 튜브에서 차량을 이동시키는 형태의 운송수단입니다. 이동보다는 쏘아 보낸다는 표현이 더 적절한데요. 하이퍼루프는 자기장을 이용해 추진력을 얻고 바닥으로 공기를 분사해 마찰력을 줄입니다. 여기에 필요한 전력은 튜브의 외벽을 감싼 태양광 패널로 얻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1280km를 달릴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는 서울 부산 사이를 15분 만에 달릴 수 있는 수준으로 미국 서부 샌프란시스코에서 로스앤젤레스 구간을 불과 30분 안에 주파할 수 있습니다. 기존 열차는 물론 항공기보다 빠릅니다. 이 사업은 러시아와 미국뿐 아니라 대한민국과 북한이 화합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